자, 3번 보자. 자, 순서 3번 문제죠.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지만 순서는 역시나 주어진 문장이 중요합니다. 맞죠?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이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에서 어떤 정보가 나오겠죠. 어떤 그 정보를 이어서 뭐 연결고리, 대명사가 나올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지시어가 나올 수도 있겠고, these, those, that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such 플러스 명사. 맞죠? 그 다음에 뭐 연결어, 상반된 내용 또는 예시. 맞습니까? 아무튼 주어진 문장을 좀 주목해서 봐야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young children, unlike adults, react to sounds with their emotions instead of their intellect. 자, 사실 요 지문은 내가 좀 보고 반성을 좀 했는데, 자, 어린 아이들은 콤마 콤마 삽입이니까, 자, 어른들과 달리 어린 아이들은 react to 어디 어디에 반응하다의 뜻이거든. 자, 어디에 반응합니다. 소리에 반응한대. 맞나? 소리에. 근데 뭐를 가지고? 그들의 어떤 감정을 가지고. 맞나? 뭐 대신에? 그들의 어떤 intellect, 지성 대신에. 그러니까 지성을 가지고 보다는 뭐를 가지고? 어떤 감정을 가지고 소리에 어떤 반응한대. 뭔가 생각해 가지고 뭐 그 내용을 알아듣고 이해하기보다는 일단은 그 뭐 소리에 아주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이 소리인 것 같아. 자, 그러면 A의 첫 번째 문장, 그 다음에 B의 첫 번째 문장, C의 첫 번째 문장을 읽고 거기서 나오는 뭐 연결고리들이 주어진 문장과 뭐가 제일 잘 맞는지 한번 보자. To these words. 자, 이러한 말들에 to는 어디 어디에 말이니까. 맞죠? 전치사 to는 어디 어디에지. 자, 이러한 말들에 the child would respond in exactly the same fashion. 그 아이는, 자, 종종 이 선생님이 하는 이 순서 찾는 방법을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A 문장을 읽다가 갑자기 주어진 문장에는 복수명사가 안 나왔다고 칩시다. 근데 만약에 A의 첫 번째 문장에 they가 나왔어. 에이, 그러면 A 안 되지 하면서 멈추고 바로 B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 근데 그러면 안 돼. 일단 무조건 A의 한 문장은 읽어서 이 A에 나오는 어떤 연결고리뿐만 아니라 정보를 얻어야 돼. 그래야 나중에 우리가 A, 그 다음에 B, C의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뭐를 주어진 걸 다음에 예를 들어서 B라면 그 다음에 B의 후반부를 읽었을 때 아까 읽었던 A의 첫 번째 문장과 또는 C의 첫 번째 문장 중에서 어떤 것이 이 B 다음에 이어질지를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한 문장씩은 다 읽어야 된다. 알겠지?
자, 다시 보자. To these words. 자, 이러한 말들에 the child, 그 아이는 would respond. 뭐 할 것입니다. 반응할 거래. 어떤 방식으로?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자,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했다는 소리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아이가 안 나왔죠. 어떤 한 아이가 나오고 나서야 뭐가 나올 수 있어? The child가 나올 수 있어. 그 아이는, 맞죠? 처음에는 한 아이가 나오고 나서 어떤 식으로 어떤 반응을 했다. 아이의 반응이 나오고 그 다음에 the child가 나오고 뭘까? 그 아이가 똑같은 식으로 반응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맞나? 이게 먼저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1번, 그 다음에 2번이 나오겠지. 그래서 아무튼 A는 X. 이러한 말들도 안 나왔죠. 어떤 말들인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말들의 그 아이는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fashion, 패션이라는 뜻도 있지만 방식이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for example, 예를 들면 consider how a child would react if you yelled these words directly at him or her. 자, 예를 들면 예시의 시작이다, 맞죠? 명령문 한번 consider 생각해 보세요. consider의 목적어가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사, 주어 동사. 갑니다. 자, 간접 의문문 해석할 때는 주어부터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 순으로 해보자. 한 아이가, 자, 처음에 나왔을 때는 a child라고 했죠. 한 아이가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서술어 3번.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뭐 한다면 if you yell these words directly at him or her. 아이가 나왔으니까 그 아이를 him 또는 her로 받았죠. 맞나? 네가 뭐 한다면, 네가 yell 소리친다면 이러한 말들을 직접 그 아이에게, 이러한 말들이라 하는 것은 그 다음에 콤마 콤마로 나오는 것 같아. I can stand you being naughty. 나는 네가 뭐 하는 것을 뭐 이렇게 수식으로 봐도 되겠고, 맞죠? 결국은 뭐한 아주 naughty한 아주 네가 지금 장난치는 너를 이렇게 꾸며 수식으로 봐도 되겠죠. 나는 네가 아주 짓궂은 너를 참을 수 없다. 이렇게. 그리고 I want you out of my sight. 네가 뭐 했으면 좋겠다. 내 눈 밖에 나갔으면 좋겠다. 즉, 뭐 꼴도 보기 싫어 이 말이겠지. 자, 네가 이런 말들을 you yell these words directly at him.
Or her. 직접 그 아이에게 소리친다면 그 아이는 어떻게 반응할지를 한번 consider 생각해 보세요 말이에요. 괜찮다, 맞죠? 그 다음 obviously 분명히 the child 역시나 the child죠. 그 아이는 would respond 반응할 거래. 어떤 방식으로? 뭐를 가지고? With alarm or fright 어떤 alarm 놀람과 fright 두려움을 가지고. 놀람이죠. alarm 그 다음 fright 두려움. 그리고 아마도 begin to cry. And 다음에 지금 얘가 주어기 때문에 병렬 구조, and는 병렬 구조죠. 따라서 the child가 주어고 앞에 동사는 would 할 것이다라는 동사가 있었으니까 begin에 s 빠지고 동사 원형이 와겠다, 맞죠? 뭐 할 것입니다. begin to cry. 울기 시작할 거래. 그러니까 뭔가 딱 보니까 아까 주어진 어떤 뭐 B에서 네가 뭐 한다면 맞죠? 소리치고 나는 네가 장난치는 걸 참을 수 없어. 그래서 나는 네가 썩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뭐 눈앞에서 없어졌으면 좋겠어. I want you out of my sight라고 하면 딱 요 반응이 나오겠죠. 분명히 뭐 한다고? 그 아이는 어떻게 반응할 거래? 그렇지. 놀라고 두려움을 가지고 반응할 거고 그래서 아마도 울기 시작할 거라는 것이. 당연히 이런 말 하면 울기 시작하겠죠. 됐나? 오케이. 딱 다음에 B를 읽자마자 사실은 뭐 C를 읽자마자 B 다음에 옴을 알 수가 있었다, 맞죠? 순서는 B, C, A인 것 같은데 자, 확인해 보자. 그러면 C의 후반부를 읽고 A의 전반부와 이어지는지 한번 볼까? 자, 그 아이는 놀라고 두려워서 울기 시작할 거라고 했죠. 그 다음 The interesting though is what happens when you use the same shouting voice to say I love you very much and I want to spend time with you. 자, though는 자, 이렇게 콤마 콤마 앞 그 안에 있는 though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얘는 접속사의 기능이 아니라 일종의 접속 부사 however이거든. however. 알겠죠? though가 접속사로 쓸 때는 이렇게 써요. though 다음에 뒤에 종속절 나오고 주절이 나오지만 though가 그러나 however의 뜻일 때는 어떻게 쓰인다고? 이렇게 콤마 콤마 사이에서 though가 맞죠? though가 이렇게 쓰입니다. 이때는 뭐라고? 그러나입니다. 알겠죠? 그러나부터 하자. 그러나 the interesting thing 흥미있는 점은 바로 뭐래? Is입니다. 뭐입니다? What happens 일어나는 일이래. 어떤 일어나는 일 언제? When you use the same shouting 네가 똑같은 어떤 아직 안 끝났구나. shouting voice구나. To say 땡땡이야. 땡땡이야를 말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네? 땡땡 이하를 말하기 위해서 똑같은 소리치는 목소리를 사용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 참 재미가 있대. 자, 무슨 말인데? 소리를 치면서 이렇게 말한다는 거야. I love you very much and I want to spend time with you. 이렇게. 아까 나는 네가 여기서 장난치는 걸 참을 수 없어. 내 눈앞에서 사라져. 라고 소리치듯이 난 너를 사랑해. 그 다음 나는 너랑 함께 있기를 원해. 라고 소리쳤을 때 what happens? 일어나는 일이 재밌다 이 소리야. 그게 바로 뭐냐면 to these words가 바로 어떤 말이야? 요 말이지, 요 말. 좋아한다는 말을 소리치면서 했을 때 이 말에 그 아이는 어떻게 반응할 거래? 똑같은 방식으로. 아까 똑같은 방식. 앞에 어떤 방식이 나왔죠? 어떤 방식이 나왔어? 요거 놀라서 우는 방식이 나왔지. 반응 방식이. 즉 똑같은 방식으로 반응할 거래. 즉 놀라서 뭐 그건 울 거다 이 소리. 됐나? 왜 그래? 내용은 좋잖아. 내용은 너를 사랑하고 결국 너랑 함께 있기를 원한다지만, 자, 이제 나온다. This is because. 내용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아이는 똑같은 방식으로 반응할 거라고 했지. 그 말은 놀라서 운다고 했지. 왜, 이것은 왜냐면 this는 앞 문장입니다. 맞죠? 즉, 앞 문장을 간단하게 말하면 아이는 놀라서 운다야. 이것은 왜냐하면 뭐이기 때문에 the raw sound of your voice. 자, 네 목소리의 거친 소리가 소리 지른다고 했으니까 trigger 우리 단어 외웠죠? 유발한대. 뭐를 유발한대? The reaction. 어떤 반응, 어떤 반응이었죠? 놀라서 우는 반응이지. 부정적인 반응. 뭐 하기 전에 the child has a chance to interpret your words. 요거를 한 단어로 바꾸면 바로 뭔데? 주어진 문장에 있는 their intellect. 지성이지, 지성. 즉, 그 아이가 has a chance, 기회를 갖기 전에 어떤 기회인데? to 이하가 앞에 있는 chance 꾸며주죠. 너의 그 말, 내용은 좋았잖아. 너를 사랑하고 너랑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그 내용은 좋았는데 너의 그 말을 interpret, 해석하는 어떤 기회를 갖기 전에 결국은 지성이, 우리의 머리가 지성이 뭔가 작동하기 전에 결국은 어떤 반응이 먼저 나간다는 거라. 뭐 때문에? 너의 그 거친 목소리, 맞죠? 그 큰 어떤 소리치는 것 때문에 어떤 부정적인 반응이 유발한다는 소리지. 나도 요건 좀 반성하는데, 선생님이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습관적으로 좀 정색할 때도 많고 웃는 게 좀 어색해서, 그리고 좀 이렇게 주목시키기 위해서 좀 큰 소리로 할 때가 많은데 아이들이 좀 반응이 부정적일 때 많더라고. 뭐 우리 유아 민주도 마찬가지고 고등학생인 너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내용은 좋지만 결국 뭐 하면 소리치면서 말하는 거는 그 상대편에게 뭔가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킨다는 거지. 뭐 나만의 요지도 한번 비슷하게 해보세요. 알겠죠?